안녕하세요, 정정쓰입니다. 처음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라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네요. 지켜봐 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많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든 이유는 취미생활을 보람차게 즐겨보고자 하는 생각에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렌즈 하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광각부터 줌망원까지 가능한 G렌즈, 바로 소니의 2070G 렌즈입니다. 렌즈를 바꾸고 싶어 하시거나 추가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몇 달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세한 스펙은 다른 훌륭한 분들이 너무나도 설명을 잘해주셔서 저는 일반인의 시점으로 바라볼까 합니다. 이제 렌즈를 한번 살펴볼까요? 간단하게 렌즈 스펙을 알아보자면 화각은 20mm에서 70mm까지 사용할 수 있는 줌 렌즈이고 조리개는 F4 고정 조리개입니다. 길이는 99mm, 무게는 488g이고 초점링과 AF, MF 전환 스위치, 사용자 정의 버튼, 줌링, 조리개 링과 아이리스 락 버튼이 있고 렌즈 뒤쪽으로는 클릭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저는 취미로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있어서 아이리스 락 버튼이나 클릭 on off 버튼은 잘 사용하지 않고 조리개 링과 AF, MF 스위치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빠르게 조리개를 조이거나 타임랩스를 찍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딸깍 한 번으로 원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렌즈 스펙을 한번 살펴봤는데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무게. 제가 알파7 C2에 마운트를 하면 딱 어울리는 크기와 무게인 것 같아요. 밸런스도 괜찮은 느낌이고 저는 양손 파지로 사용하지만 한 손으로 해도 쏠리는 느낌이 딱히 없어요. 소니 풀 프레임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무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해상력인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제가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컴퓨터로 확인을 하는데 그냥 좋다는 게 느껴져요. MTF 차트를 보셔도 뭐 끝났죠? 물론 GM 렌즈나 단렌즈에 비교해보면 살짝 부족한 면이 있긴 하지만 저는 이 정도면 아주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해상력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딱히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화각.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20mm에서 70mm까지의 넓은 화각으로 2470이나 2870에는 없는 20mm가 있는 게 든든하죠. 물론 1635나 1625 같은 초광각 렌즈에 비하면 부족하긴 하지만 이 렌즈 하나 들고 나가서 이 정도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번째, 조리개. F4 고정 조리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안 아쉽다고 하면은 거짓말인 것 같아요. 저는 풍경을 주로 찍기 때문에 심도 표현에서는 좀 덜하지만 일몰이나 야간같이 빛이 부족해지는 시간대에서 셔터 스피드나 감도에서 밝은 조리개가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래도 라이트룸에서 노이즈 제거 성능이 아주 좋기 때문에 아주 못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아쉽지만요. 실내나 야간에 주로 찍으시는 분들은 살짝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디자인. 이쁘죠? 저는 이쁜 렌즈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렌즈를 볼 때 디자인도 보는 편이라 이쁜 렌즈가 참 좋은데 이 렌즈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어요. G마크부터 조리개 링까지 마음에 쏙 듭니다. 후드를 껴도 봐줄만한 모양이죠? 어디 하나 못난 구석이 없는 렌즈입니다. 이쁜 렌즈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아주 추천드립니다. 결과적으로 나는 주간에 주로 활동하고 풍경을 찍으시는 분들은 아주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실 거로 생각합니다. 물론 2470 GM2 같은 더 고급 렌즈가 있지만 가격대를 생각하면 대략 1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좀 더 넓은 화각과 무게를 생각해보면 2070G 렌즈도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당분간은 2070G 렌즈를 주로 사용할 것 같아요. 오늘은 2070G 렌즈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이 렌즈를 구입해야 하나 고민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